모르겠다. 아씨, 조이 나왔네. 조이면은 감전이 제일 좋긴 해. 아, 조이 이번에 버프 먹고 뭐 엄청 세졌다는 소문이 크게 돌던데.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어, 물어! 물어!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지. 끝까지 참아야 되고. 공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그렇지. 조금씩 따라가면 돼. 오케이. 아, 좆됐네.
제압되었습니다.
top이나 밀어야지, 이러면. 와우! 모모짱!
적이 학살 중입니다.
GG 이러고 있네. 진짜 미친놈인가? 명밖에 없는 게임에서, 아니, 아예 두 명인가? 모르겠다. 아, 벌써부터 이상해. 하, 유채화 원딜 답 없네. 뭐 이러고 있노? 아, 진짜.
퍼스트 블러드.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다행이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우.
도저히
나이스! 와, 신이시여.
더블 킬.
Wow. Oh my god. 이게 bottom 뽑기지! <laughs> 와, 두 판을 당하건 세 판을 당하건 우리 팀 바루스가 6분의 6kill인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행복합니다.
어? 아니 씨, 그냥 럼블 라인전 포기했는데 모데카이저 괴물되고 있는데 지금 저게 맞나? 럼블님 뭐하세요? 에? 이런 판은 채팅을 풀어도 상관이 없다. 평타는 칠 거예요. <laughs> 후후! 맛있게 KDA 관리까지. 야미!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